요즘 연예계에서 가장 힙한 운동을 꼽으라면 단연 발레입니다. 우아한 움직임 속에 탄탄한 근육과 아름다운 자세를 만드는 이 운동은 이제 많은 스타들의 일상 루틴으로 자리 잡았죠. 가수 수지는 최근 인터뷰에서 발레를 하면서 스스로에게 집중하는 시간이 많아졌다고 밝혔습니다. 촬영과 스케줄로 바쁜 날에도 몸과 마음을 동시에 정돈할 수 있는 시간이 바로 발레였다고 해요. 배우 박지현 역시 오 년째 발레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녀는 거울 앞에서 동작을 맞추는 순간이 자신을 가장 온전히 느낄 수 있는 시간이라고 말했죠. 꾸준한 연습으로 지금의 균형 잡힌 몸매를 완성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레깅스 여신으로 불리는 손나은도 발레를 통해 유연성과 근력을 동시에 다졌습니다. 그녀의 곧고 단단한 등 라인 그리고 정돈된 자세는 발레의 꾸준함이 만들어낸 결과예요. 스타들이 사랑하는 발레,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단순히 예쁜 몸을 만드는 운동이 아니라 자세를 바로잡고 중심을 세우며 마음을 안정시키는 예술적인 루틴이기 때문이죠. 무대 위의 화려함 뒤에서 그들은 발끝 하나에도 집중하며 자신을 다듬습니다. 거울 앞에 짧은 시간, 그 속에서 진짜 자신을 발견하고 성장하는 거예요. 오늘 당신도 잠시 시간을 내어 발끝을 세어보세요. 몸과 마음이 함께 변하는 그 순간, 발레가 당신의 하루를 우아하게 바꿔줄지도 모릅니다. 아무튼 모두들 아름답습니다.